안녕하세요. 네, 난파합창단 박완호 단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작년 개원 행사 때 한번 저희 합창을 해서 1년 만에 이렇게 다시 오게 됐습니다. 올해 우리 난파합창단은 창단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홍난파 선생의 음악을 우리 수원 시민들에게 널리 보급하는데 노력을 해왔고, 올해 이제 뜻깊은 60주년 기념 연주를 헨델의 메시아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12월 16일입니다. 경기아트센터 대극장에서 하게 되는데요. 오늘 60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난파합창단이 여러분 앞에 또 한 번 찾아왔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음악 여러분 아주 즐겁게 관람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지휘자님 오실 때 크게 여러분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승열 지휘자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년에도 찾아뵀는데 또 올해 찾아뵈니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노래를 하고 노래를 듣고 음악을 들으면은요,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빠져나간답니다. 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평소에도 좋은 음악을 많이 들으시고 노래도 부르시고, 또 오늘 또 이렇게 공연을 잘 감상하시면은 몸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 빠져나가서 더욱 건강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노래를 선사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혹시 우리 어르신들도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10월에 어느 멋진 날에 라는 노래가 있어요. 오늘이 10월에 어느 멋진 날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 곡을 먼저 선사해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아. 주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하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